츄츄서방이 구독!
아, 이분은 또 지혜를 쓰고, 그 다음에 또 나무를 저거 했는데 이제 착한 성격의 소유자라고 보입니다.
어,
사업이나 장사를 해도 잘 하실 분이라고, 가수 말고도 잘 하실 분이라고 보여요.
아, 네. 예술인의 사주네요. 그쵸? 예술인의, 아, 천상 연예인.
예, 예, 예술인의 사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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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결혼운은 뭐 한 서른네 세 이후에 하시면은 뭐 좋을 것 같네요.
사랑해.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케이팝을 사랑하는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이고요. 자, 이쪽은
도암 프롬입니다.
아, 네, 도암 프로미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어, 사실은 우리가 오늘 한 연예인의 사주를 볼 건데, 저는 이 연예인이 앞으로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또 어려움을 겪지 않고 순탄하게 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도암 프로미 선생님께서 네, 이렇게 사주를 봐주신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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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감사드려요. 네.
예,
자, 그럼 누구냐, 누구냐. 오늘의 주인공, 오늘의 사주를 볼 주인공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누군지 궁금하시죠? 바로 이 사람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 주인공, 사주를 볼 주인공이 바로 자얀이에요. 자얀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어, 오늘 우리 도암 프로미 선생님께서 세 가지를 봐주실 건데요. 첫 번째, 연애, 결혼운. 두 번째, 재물, 성공운. 그리고 마지막에 구설수, 조심해야 될 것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네, 자얀은 우리나라 어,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이십오일 날 만들어진 소디엑이라는 구인조, 구인조 남성 보이밴드의 멤버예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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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근데 특이하게도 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고 인도네시아에서 온 사람입니다.
음. 아, 예. 아, 예.
네, 상당히 또 매력이 있고 또 이렇게 준수한 외모, 네, 외모.
예. 자, 잘, 아, 아주 잘생겼는데요. 음, 음.
네, 그래서 또 이게 자얀의 팬들이 많은데 오늘 자얀의 팬들이 또 자얀의 사주를 들으면 상당히 또 흥미로워 할 것 같아요.
예, 예.
사실 사주가 생년월일, 시간을 알아야 되는데 자얀이 태어난 어, 생년월일은 아는데 시간을 몰라요.
시간.
그래서 이 사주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자얀은 이천 년 이월 이십삼일 생이에요. 그쵸?
예.
자, 그리고 어, 남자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얀의 사주를 보도록 할까요?
예.
네, 좋습니다.
예.
I love you.
자얀은 깔끔한 성격이고, 어, 좀 아주 활동적인 가수 활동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저 사주를 갖고 태어났고요.
아,
그 다음에 또 이분은 예술성이 있어서, 아, 저 즉흥적인 뭐 재주도 좀 갖고 태어났다고 보고요.
네. 아, 음.
아, 이분은 또 지혜를 쓰고 그 다음에 또 나무를 저거 했는데 이제 착한 성격의 소유자라고 보입니다.
어, 어, 너무 소름 돋는 게 다 우리가 알고 있는 자얀의 이미지를 사실 자얀이 잘 모르실 텐데 그대로 말씀해 주셨어요.
예. 네. 예. 네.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자연이, 아, 여태까지는 이제 가수 활동하느라고 이제 힘들게 이제 이렇게 해왔는데, 중년, 삼십사 세면 중년일까요?
음.
어떻게 돼요? 예, 예, 예.
네, 네, 네.
그, 그때부터는 이분이 마음 먹은 대로 잘 풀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분은 사업이나 장사를 해도 잘 하실 분이라고, 가수 말고도 잘 하실 분이라고 보여요.
오. 아, 네. 삼십 세 이후에는 더 잘 풀린다고 하니까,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술인의 사주네요. 그쵸? 예술인의, 아, 천상 연예인.
예, 예, 예술인의 사주고, 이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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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결혼 후는 뭐 한 삼십사 세 이후에 하시면은 뭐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이분은 또, 아, 돈도 좀 벌 수 있을 것 같고, 좋네요.
아, 좋은 사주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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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중년 이후에는 쭉 대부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서부터는 조금 이제 주위에서 시기하고 뭐 이런 게 조금씩 보이니까, 예, 시기, 질투 뭐 이런 거에서, 예, 그런 거가 조금 보여서 그런 거 조심하시고,
오, 네. 아, 주위의 시기? 아, 이런 거 조심해야겠네요. 혹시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셨는데 주위의 시기나 질투를 조심하라고 했는데 조심해야 될 게 또 그거 말고 또 있을까요?
예, 예, 건강도 조금 이제 그 나하고 같은데 올 때는 건강을 조금 신경을 써셔야 될 거예요.
어, 건강.
예, 이제 움직이는 것만 지금 이제 또 자기 관리를 해야 되니까.
오.
예, 예, 예.
아, 네. 소디엑의 팬들, 소블리스의 바람이 바로 우리, 어, 소디엑 멤버들이 건강하게 활동을 이어나가는 건데, 자얀도 건강하게 활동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자, 오늘 자얀의, 어, 성공운, 연애운, 그리고, 어, 구설수 이렇게 세 가지 알아봤습니다. 우리 소디엑이 최근에 앨범을 냈습니다.
아, 예, 예.
네, 썸데이라고.
네.
네. 자, 올해 우리 소디엑의 앨범 어떨 것 같습니까? 소디엑의 활동.
아, 올해 잘 풀릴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자, 우리, 어, 우리 사주를 봐주시러 온 우리 도암 프로미 선생님께서 소디엑이 이번에 잘 풀린다고 했습니다.
네. 네. 예, 예.
어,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어, 모든 분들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 할게요. 둘, 셋, 안녕!